시편 146편 1절로 5절 말씀을 제가 봉독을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자, 오늘 제목이 여러분 무엇입니까? 한번 따라해 봅니다. 평생에 하나님을 찬양하라. 네. 평생이 언제입니까? 우리가 살아있는 모든 동안이죠. 찬양, 찬송, 찬미, 노래 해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기독교인들은 뭐로 특징 지을 수 있냐 하면은 몇 가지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 말씀을 잘 본다는 것과 또 하나는 늘 기도한다는 것. 네, 기독교는 찬양이 특이하다. 성경에는 찬양하라고 했고 찬양이 적힌 성경 시편이 가장 많은 양을 차지하고 있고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찬양을 좋아하게 된다. 또 안 믿는 사람들이 보기에 처음 기독교가 들어와서 초등학교에서 찬양을 많이 부르잖아요. 근데 안 믿는 사람들이 보기에 참 특이하다. 기독교는 이 찬양으로 특징 지어집니다. 하나님은 찬양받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 찬송받기를 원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찬송하는 걸 좋아해야 돼요. 여러분, 헌금하는 걸 좋아하는 분 계십니까? 어떤 사람은 헌금하는 것도 좋아합니다. 네. 헌금하는 거 참 힘들잖아요. 그런데 찬송은 어떻습니까? 그야말로 호세아의 말처럼 너가 너 입만 가지고 돌아와라. 우리 하나님이 사람들처럼 부족해서 뭘 달라 이게 아닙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 아주 고급스럽고 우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다. 이 평생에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말은 오늘 읽었던 시편 146편 2절에 나오는 말입니다. 나의 생전에 여호와, 그 하나님이죠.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겠다. 하나님이 선지자와 사도를 통해서 할 수 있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계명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계명이 가볍게 느껴집니다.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듯이 찬양을 해야 되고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가지 못한 것은 순종하지 아니했기 때문이다. 히브리서 3장 19절에는 이로 보건대 그들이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한 것이다. 순종하지 아니하고 믿지 아니함으로는 똑같은 겁니다. 믿었으면 믿음의 행위, 순종이 따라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알았으면 아는 것을 동의하고 실천해야 되는 것이죠. 성경에서 하나님 말씀은 절대로 관념적인 것이 아닙니다. 그냥 생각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었으면, 하나님을 알았으면, 마음에 생각을 했으면 그 생각한 대로 순종하고 따라야 되는 것이죠. 순종하고 따를 때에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갈 줄 믿습니다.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고 행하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만일 너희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믿음이라. 누가 안식에 못 들어갑니까? 믿는다고 하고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믿지 않는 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할 때 이 온전한 믿음은 무슨 믿음이냐? 순종하는 믿음이 온전한 믿음 될 줄 믿습니다. 행함이 있는 믿음이 온전한 믿음이 될 줄 믿습니다. 그 사람은 복이 있는 것이고 그 사람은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가는 것이다. 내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내가 살았을 때 평생에 하나님만 찬양하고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모든 일에 그리고 기도만 하고 어떻게 교회 예배만 드리고 성경만 읽고 그렇게 할 수 있겠느냐. 그냥 좀 기도를 많이 하라는 말인갑다. 범사에 감사를 좀 많이 하라는 말인갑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건 잘못된 것입니다. 그 사람이 하루에 한 번 노래를 안 불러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 일을 하고 있다면 하나님이 찬양이 된 줄을 믿습니다. 그리고 1차적으로는 또 기도하라 찬양하라 했기 때문에 실제로도 기도하고 실제로도 찬양할 필요가 있다 없다? 그건 두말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 내 생전에 내 평생의 목표와 목적이 무엇입니까? 사람들이 살아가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평생에 살아있는 동안에 원하는 게 돈이야. 오늘도 돈, 내일도 돈, 평생에 살아있는 동안은 돈이 있어야지. 돈이 좀 있는 사람은 어쨌든 간에 시장이 되고 도지사가 되고 국회의원이 되고 차관이 되고 장관이 되고 명예를 얻으려고 합니다. 사람들은 쾌락을 쫓습니다. 평생의 백수들은 일은 안 하고 자기 즐거운 일만 합니다. 전도서에서 솔로몬은 분명히 말합니다. 쾌락, 그거 헛되다. 내가 다 해봤다. 다 바람을 잡는 것이야. 그리고 지식, 명예, 그것도 헛되다. 사람이 아무리 뛰어나다 하지만 짐승과 다를 바가 없다. 그리고 세 번째 재물. 재물이 너 안전을 지켜줄 것 같지? 재물이 너를 기쁘게 할 것 같지? 재물이 너를 위태할 때 도와줄 보상이 될 것 같지? 하나도 안 된다. 오히려 그 재물 때문에 위험을 당한다고 솔로몬은 경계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평생에 무엇을 구하는가? 헛된 것을 구하지 말고 솔로몬은 위의 것을 찾으라 그랬습니다. 위의 것이 뭡니까? 그게 성경이고 말씀이고 오늘 같으면 찬양 아닙니까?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것은 우리는 찬양을 어디로 보냅니까? 요한계시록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그 기도에 그 모든 것을 천사를 보내 받아갖고 하늘로 올라간다. 상달된다 그러죠. 여러분, 찬양은 땅에 들으라고 세상에 들으라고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하늘을 향하여 하나님께 찬양할 때에 그 찬양은 위로 위로 올라갈 줄 믿습니다. 너희는 땅의 것 말고 위의 것을 찾으라. 위의 것은 영원하고, 그리고 위의 것은 영원할 뿐만 아니라 우리한테 복되고 우리에게도 사실 즐거운 겁니다. 여러분, 찬양하다 질병이 떠나가고 집에도 찬양이 넘치고 그 교회도 찬양이 넘치는 교회가 좋지, 찬양이 없는 교회, 걸어가면서 혼자 있을 때도 노래 안 하는 사람보다도 찬양하고 노래하고 그런 사람, 그런 어린 아이들이 좋은 사람이다. 우리 생각을 좀 바꿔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사탄에 속아가지고 그냥 쾌락과 물질과 세상 지식과 자기 자랑과 이런 헛된 것을 쫓아 평생에 생전에 노력하고 일합니다. 그러다 헛수고입니다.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나님을 찬미하라, 하나님을 노래하라, 여호와를 기뻐하라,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여러분, 성경은 크게 이렇게 있습니다. 모세 오경이 있고 선지서가 있고 성문서가 있습니다. 모세 오경은 원리입니다. 하나님의 가르침이죠. 누가 실제로 가르치냐 하면은 선지자가 가르칩니다. 아무리 좋은 원리가 있어도 안 가르치면 소용없겠죠. 이 속에는 모든 만물의 법칙이고 원리입니다. 선지자가 안 가르친다? 그럼 모르는 것이죠. 요즘 말하면 선생님이죠. 목사님도 될 수 있죠. 그럼 가르친 다음에 안 해. 그럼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행함이 있어야 되는 행함. 원리와 가르침, 행함. 성경이 오경과 선지자, 성서대가 있는데 탈무드에서는 이 세계가 우주의 기둥이다. 기둥 하나만 없어도 이건 넘어지는 겁니다. 이게 무슨 우주의 기둥이냐. 깊이 연구하고 기도하고 평생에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는 신령한 사람들이 구약에 있는 모세오경과 선지서와 성문서는 우주의 기둥이라 기적을 행했던 그 현자들의 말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시편 여기 성문서에 있습니다. 시편, 욥기, 잠언이야. 우리 성경에는 욥기, 시편, 잠언으로 되어 있지만 원래 성경에는 시편이 먼저 나와요. 그래서 여기서 왜 이 시편 얘기 먼저 나오느냐? 이 성문서의 시편이 150년까지 왜 나오느냐? 시편도 하나님의 원리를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침 받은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시편처럼 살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시편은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법이야. 1편에 보니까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쫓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그러니까 세상 따라가지 아니하고 마귀 따라가지 아니하고 세상 유혹 그거 끊어버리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며 가는 자가 복이 있다. 하나님 말씀 읽고 믿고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걸어가는데 보면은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고 온갖 어려움을 다 있다가 150편 뭐냐 하면은 할렐루야, 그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권능의 궁창에서 하나님을 찬양할지니라. 온갖 악기 다 이야기합니다. 비파와 수금으로 나팔 소리로 큰 소리 나는 제금으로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찬양할지라 하고 150편 마지막 6절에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라. 내 평생에 호흡이 끊어지면 평생이 끝나는 것이죠. 죽기 전까지는 찬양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거예요. 시편 말씀을 통해서 우리 인생이 마지막이 올수록 자꾸 물질, 돈, 명예, 쾌락, 지식 그것보다도 특별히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에 우리 인생이 가까워져야 그것이 복된 인생이고 바람직한 인생이고 성경에 맞는 우주 기둥에 맞는 그 인생을 살고 있는 복된 자라는 걸 우리가 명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지금 이 지구상의 마지막 때를 살고 있어요. 세상을 심판할 날이 가까운 마지막 여름 때에 우리가 살고 있다. 세상에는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지만 영적으로는 봄, 여름, 가을만 있다. 왜? 가을에 추수하니까. 그러면 끝나는 거죠. 어떻게 보면 가을도 없어요. 왜? 가을은 물론 있지만 가을이 됐다는 것은 벌써 끝난 거야. 영적으로 하면 여름을 살고 있습니다. 오순절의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성령 받아야 살 수 있습니다. 1편부터 하나님을 노래하고 사는 사람이라도 150이 되면 가야 돼. 나는 간다. 호흡이 끊어진다. 호흡이 있는 너희들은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고, 특별히 마지막 때가 되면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찬양하고 그렇게 내 마음이 움직여가는 게 참 좋은 것이라. 송명희 씨가 시를 적은 걸 보세요. 지금 환경이 어떻습니까? 일반 사람 같으면 자살할 환경이지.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가진 지식이 없으나, 나 남에게 있는 건강 없으나, 공평하신 하나님이, 여러분 하나님은 공평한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있는 사람을 귀하게 여깁니다. 물심양면으로 하나님이 또 도와줍니다. 그러면 우리는 기뻐하며 감사하며 비록 광야 같은 인생을 지나가지만 하늘에서 만나 내려주시고, 북한에는 굶어 죽는다는 거 지금도 여기는 아무도 굶어 죽는 사람이 없잖아. 지금까지 우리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다 어렵지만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살아가고 있는데 원망하지 말고 감사하라. 하나님께 찬양하며 걸어가는 우리 일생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여기 시편이 그겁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원리를 가르침 받은 사람은 어떻게 되는가? 노래하며 살아가라. 기도하며 살아가라. 감사하며 살아가라. 그 다음 노는 게 욥기라. 그렇게 하나님 말씀대로 노래하며 살아가는 사람처럼 살아가려면 성경이 말하고 있어요. 욥을 봐라. 욥이 무지막지한 환난과 고난이 왔을 때 하나님이 욥을 봤죠. 마귀한테 하나님 이렇게 말했습니다. 욥을 주의하여 봤느냐? 하나님이 욥을 주의하여 보고 있으니까 마귀한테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나서 나를 온전히 섬기는 사람 없다. 근데 마귀는 똑같은 걸 보고도 아유 하나님, 그냥 하나님 그게 그렇게 섬기는 게 아닙니다. 노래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노래하는 것은 하나님이 다 준 게 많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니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 한번 내기할래? 마귀가 합시다. 그러니 한번 준 거 다 앗아가봐라. 자기 자녀 10명 있는 거 하루 만에, 자기 재산 있는 거 전부 다 하루 만에, 재산도 엄청나게 많은데 앗아갔을 때 그 재 가운데 앉아서 주신 자도 여호와시고 가져간 것도 하나님인데 하나님의 이름이 찬양을 받으실지어다 하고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했다고 기록하고, 하나님 다 주셨는데 가져가도 나는 원망 안 하겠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욥은 찬양했어요. 그래서 시편처럼 찬양하는 삶을, 평생에 찬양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누굴 봐야 되냐? 욥처럼 그렇게 해야 된다. 욥과 같은 삶을 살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잠언처럼, 전도서처럼 지혜를 가져야 된다. 하나님의 지혜겠죠. 하나님의 지혜. 성경에 보니까 찬양의 왕이 있어요. 누구한테 찬양을 배워야 되는가? 찬양의 왕, 기도의 왕 누굽니까? 다윗. 다윗이 시편에 70편 이상의 시편을 지었습니다. 시편은 찬양이고 시편은 기도입니다. 그 양만 봐도 역시 기도의 왕, 찬양의 왕은 다윗이다. 사도행전 13장 22절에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원래 성경에는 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그러니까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다 맞았다. 그 다윗이 다른 사람과 독특한 무엇이 있는가 봤더니 기도와 찬양이 엄청나게 많은 사람이에요. 다윗은 하프 수금을 잘 탔잖아요.
사울이 귀신 들려가지고 정신이 아닐 때 다윗을 데려다가 하프를 탁 타니까 세상에 귀신이 떠나가고 정신이 맑아지고 다윗이 이 정도였다니까. 근데 다윗이 그렇게 하프를 타고 노래하는 거 하나님의 마음에 맞았다. 하나님 마음에 합했다. 다윗은 즐거울 때나 어려울 때나 좋을 때나, 특별히 다윗이 이렇게 노래합니다. 보세요. 하나님, 나는 가난하고 궁핍합니다. 여러분들은 다윗을 왕으로 온갖 부귀 영화를 다 누렸겠네. 아닙니다. 다윗이 왕 되기 전에 목동했습니다. 목동 그거 힘듭니다. 성경에 다윗이 시편 중에 노래한 하나님 나는 가난하고 궁핍합니다. 솔직히 가난보다 더한 게 궁핍이잖아. 하나님 나는 가난 중에 가난입니다. 실제로 다윗 이름이 이겁니다. 다비드. 이거 뭔 뜻이냐? 가난, 가난, 그리고 가난입니다. 다윗이 실제로 하나님께 시편 쓸 때 하나님 나는 가난하고 궁핍합니다. 다른 시편에서 하나님 나는 가난하고 슬픕니다. 여러분 다윗의 시를 보세요. 우리 다윗의 삶이 눈물 나는 일이 많았다. 하나님 믿는 것 때문에 오히려 눈물 나는 것도 많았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주여 귀를 기울여 내게 응답하소서. 하나님 제발 내 이야기 들어달란 말 아닙니까? 여러분 듣기만 들어도 얼마나 좀 슬픕니까? 하나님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고 슬픕니다. 제발 내 기도 들어주세요 하고 시편 186편 1절에서 그렇게 하나님께 노래했어요. 시편 40편 17절에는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시편 69편 29절에는 나는 가난하고 슬퍼오니, 시편 86편에는 여호와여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주의 귀를 기울여 주옵소서. 여러분 가난합니까? 궁핍합니까? 슬픕니까? 근데 놀랍게도 이 기도가 곧 찬양이에요. 슬플 때는 슬픈 노래 부르고, 기쁠 때는 기쁜 노래 부르고, 슬플 때나 기쁠 때나 기도하고 노래했다. 이것이 다윗이 한 것인데 하나님은 신약을 통하여서 다윗은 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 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다. 여러분 다윗은 얼마나 아름다운 삶을 살았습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린 사람 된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이 땅 갈 때에 여러분 가난할 수도 있습니다. 궁핍할 수도 있습니다. 때때로 슬플 수도 있습니다. 또 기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다윗처럼 하나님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내 찬양을 받으시고 하나님 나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찬양하고 노래하고 걸어간다면 우리 좋으신 하나님, 인자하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사랑 많으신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으시고 다윗에게 응답하신 것처럼 여러분에게도 응답할 줄을 믿습니다. 찬양하는 사람 복됩니다. 나중에 천국에서 상이 엄청나게 많아요. 여러분 하나님께 작은 것 드린 거 하나도 물 한 컵 드린 것도 하나님 계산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크게 헌금한 거는 얼마나 하나님이 계산을 할까요? 근데 성경에 보니까 황소를 드림보다 진정한 노래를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은 그 노래 한 곡을 황소 한 개 드린 것보다 더 받겠다고 그렇게 말하니까 마음을 다 담아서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 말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면 우리 하나님이 돈 1,000만 원 받은 것보다 더 크게 여기신다. 우리 하나님 그걸 기뻐하신다.
여러분 정말로 그 마음을 모아서 1년 내내 52주를 그렇게 나도 모르게 찬양했지만 마음을 담아 찬양했다면 여러분 하늘에 큰 상이 있을 줄을 믿습니다. 꼭 상 받기를 위해서 하는 건 아니지만은 성경에는 나에게 오는 자는, 하나님께 오는 자는 상 받기를 기대하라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께 상 받기를 기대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상도 주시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된다. 하나님을 경외해야 된다. 왜? 하나님만이 마지막에 심판주가 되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세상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사람들은 돈 뺏길까 두려워하고 명예 잃을까 두려워하고 자기 쾌락 사라질까 두려워하고 다 그런 것 때문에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참새 두 마리 다섯 마리도 떨어지는 것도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 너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다. 사람을 죽이는 거, 육신만 죽이는 거, 그거 두려워하지 말고 영혼을 지옥에 떨어뜨릴 수 있는 그 하나님 너는 두려워해라. 그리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보호를 감사하고 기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다윗처럼, 다윗 환경이 얼마나 안 좋았어요. 찬양하고 노래했던 것처럼 우리도 어떤 환경에서든지 다윗처럼 하나님을 찬양하는 교회, 가정, 나라 되기를 바랍니다.